오, 와우. 어, 오늘 팔월 이십팔일 현재 시간 일곱 시 오 분을 향해 달려가고 있고요. 원산도에 위치한 아라한호를 타고요. 한 오 분 정도 지금 나왔습니다. 어, 이제 곧 있으면 또 쭈꾸미 낚시가 시작되는데요. 근데 오늘 저는 갑오징어 탐사를 나왔습니다. 이 천수만, 또 여기 추도, 어, 영목항항, 뭐 또 효자도, 원산도, 뭐 일대 주변 구석섬들을 샅샅이 한번 훑으면서 어, 점심시간까지 갑오징어 낚시 한번 재밌게 라이브 방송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사용할 채비는요, 아, 이 로드 정말 기대했습니다. 루어홀릭 나인틴훅스 대표님께서 직접 개발한, 야심작하게 개발한 로드입니다. 저번 박람회 때 뵀을 때 어, 갑오징어 로드 기대해도 좋다고 저한테 말씀해 주셨는데요.
낚싯대도 출시합니다. 낚, 예.
낚싯대 나와요? 오, <laughs> 어떤 낚싯대?
낚싯대, 갑오징어 낚싯대.
갑오징어요?
예.
와, 이거 제 주 종목이거든요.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받자마자 무게에 놀랬고요. 무려 육십칠 그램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놀란 거는 스펙에 놀랬습니다. 이 카본이, 와, 말도 안 되는 이 토레이사의 카본을 사용하셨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이 감도에 미쳤습니다. 이 로드를 받고 제가 테스트를 해봤는데요. 와, 제가 갑오징어 로드 정말 많이 사용을 해봤고 쭈꾸미 로드 참 많이 사용을 해봤는데 정말 로드 잘 만드셨다고 제가 감히 와, 진짜 박수 쳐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이 새로 출시한 나인틴훅스 알파 씨원 에어 백육십대 들고 왔습니다. 릴은 칠 점대 릴, 솔로킹 에큐라 릴을 장착했고요. 영 점 팔오 감았습니다. 그리고 리더줄 한 오십 센티미터 했고요. 어, 여기서 가지채비로 밑에, 밑에 십이 호 쪽쪽이 봉돌에 나인틴훅스 실리콘 에기, 민국이, 그리고 위에 가지줄 하나 줬습니다. 가지줄은 야광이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오랜만에 이 바닥층에서 유행하는 갑오징어 설레이네요. 야, 이 감도가 진짜, 야, 이렇게 가볍다고? 왔어요! 야, 딴 데 가시려고 했는데, 아, 이 묵직한 손맛 오랜만입니다. 우와, <laughs> 쳤어. 이야, 자, 첫수 했습니다.
야, 이 작은 녀석들이 더 앙칼, 오, 오, 이 작은 녀석들이 더 앙칼진 것 같아요. 오, 아, 비가 오네. 갑오징어는 일 년, 일 년살이. 어, 일 년, 일 년생이거든요. 근데 이게 작은 걸 잡아도 돼요. 작은 걸 잡아도 되는데 또 작은 거 잡으면 또 이게 또 이 방송하는 놈이 또 작은 거 잡는다고 또 갑오징어도 다 방생하겠습니다. 그래서 올 시즌 때 우리 재밌게 하자고요.
아, 이동 한번 하겠습니다.
아, 이동 한번 하신대요. 육십칠 그램. 그냥 간략한 부품만. 아, 토레이사 카본이에요. 카본. 그, 여기 끝까지. 토레이사 카본, 고급 티탄, 후지 가이드, 에스아이씨, 스켈레톤, 릴, 후지 릴 시트. 그람수가 낮게 한 뭐 팔십 이하 나간다고 하는 로드들은 다 고급 로드라 생각하시면 돼요, 여러분. 뭐 유명한 다이와사에 나오는 뭐 그런 로드들 그렇고, 어, 이 대표님께서 제가 그냥 이렇게 제 스타일로 좀 말씀드리면 거래처 어떤 수완이 공장을 이 공수하는 이 소싱과 이런 굉장히 좋은 것 같아. 수완이. 사실 뭐 업체들마다 본인들이 다 로드를 만드는 건 아니에요. 어떤 <laughs> 공장에서 만들고 어떤 이게 하나로 이게 집대성 되어져서 로드가 탄생되는 거지. 어쨌든 굉장히 그런 면에서 어, 잘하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로드를 개발한 계기는 뭐 낚시 진심이시니까 가와하기 모델을 좀 잡고 싶어서 나왔대요. 걔네들은 일 절대잖아요. 이건 이 절대, 이 절대. 이 절대인데 일 절대로 나왔으면 사십 대까지도 갔다. 아, 오십 대 초반까지도 가죠. 그, 그거보다 더 가깝게, 가볍게도 갈 수 있는 거죠. 그럼 이 절대이기 때문에 육십칠 그램이 나간다. 또 진짜 가볍네요. 와, 감도가 좋을 수밖에 없겠어요, 이건. 얘네들이 만드는 그 카본사가 배스 낚시 좋아하시는 분들 그 에버그린 로드 굉장히 유명하죠. 그 똑같은 공장에서 나온 그 카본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미사일 만들고 뭐, 뭐, 뭐 전투기 만들고 그런 데 있죠. 거기서 나온 카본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 로드 출시는 팔월 말쯤에 여러분들 네이버 검색하시면 이제 구매가 가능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구매하시면 될 것 같고, 특별히 어 이제 한정 수량만 어 제 밴드에다가 이제 공동 구매를 해주신대요. 한정 수량만. 그래서 우리 또 거벤져스 밴드 회원님들은 아 그냥 이렇게 직설적으로 말한 적은 없는 것 같아요. 그냥 구, 구매하셔도 될 것 같아요. 어, 그냥 저 진주거노 믿고 구매하시면 와, 왜 이렇게 얘기하는지 알겠다라고 바로 그냥 인정할 것 같아요. 나인틴 훅스입니다. 자, 이 로드는 제가 말씀드리면 초보자분들은 사면 안 돼요. 왜 사면 안 되냐? 백만 원에 나왔, 이게 만약 다이와에서 나왔다 백만 원, 백만 원 팔면 돼, 백만 원. 근데 이제 초보자분들은 왜 이렇게 로드가 비싸 라고 하겠지만 제가 부품 말씀드릴게요. 그럼 판단해요. 여러분들 해보세요. 토레사 카본을 감았습니다. 후지 릴 시트 가이드에 에스아이씨 가이드, 가이드 후지 거도 뭐 종류가 다양합니다. 근데 어, 에스아이씨를 했고 고급 티탄을 사용을 했습니다. 이 가이드가 몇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두 개.
가이드 열두 개예요. 가이드 값만 원가로 만 원씩만 잡아볼게요. 십이만 원이에요. 뭐 그러면 생각해 볼 수 있겠죠. 이제 여러분들 최고의 로드, 갑오징어 로드 될 거예요. 뭐 조금 더 상관없고, 이렇게 삼십만 원대 팔 수 있는 타상 자체가 나오질 않아요. 그러니까 대표님은 이십 년 동안 그 거래처 이제 해외 쪽에 너무 많이 발도 넓으시고, 그래서 이제 바다 쪽으로 브랜드를 알리고자 그 금액으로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린 건데, 좀 많이 알려주셨으면 좋겠어요, 개인적으로. 그래서 여러분들 직접 갑오징어 선수 잘하시는 분들 써보고 아 진짜 괜찮네 라고 또 말들 좀 많이 한 목숨 냈으면 좋겠어요. 사람이 좋으셔서. 정말 갑오징어를 한 마리 두 마리라도 더 잡기 위한 사람들이라면 전 이거 완전 추천. 에이에스도 너무 좋고 부품 너무 좋고 거짓이 없습니다. 로드에 거짓이 없어요. 속이려고 하거나 가격을 후려치려고 하려거나 제품이 안 좋거나 뭐 반박을 할 수가 없지 않을까요? 그래서 얘기 말씀드린 거고, 초보자분들이 얘기, 야 로드가 삼십만 원 한다고? 할 수 있단 말이야. 그래서 저는 그냥 어, 갑오징어 로드 또 있어요. 여러분들 소개해드릴 갑오징어 또 뭐 다른 로드들도 있어요. 근데 그 로드들은 그 로드에 맞는 수준들의 레벨이기 때문에 그래서 말씀드려요, 과감하게. 아시겠죠? 아, 그리고 오늘 제가 탄 배 아라노라는 배입니다. 원산도에 배가 위치하고 있고요. 배 정말 깨끗하고 여성분님들 오셔도 화장실 정말 깨끗합니다. 무엇보다 선장님 마인드가 너무 좋으신 <laughs> 분이어가지고 막 건덜건덜하거나 뭐 말을 뭐 싸가지 없게 하거나 뭐 좀 뭐 아는 척을 하거나 뭐 서비스 최선 그냥 못 잡으신 분 많이 계시면 낚시 다섯 시까지 막 늦게까지 하는 스타일. 선장님 자랑 많이 했습니다. <laughs> 좀 많이 알려줬으면 좋겠습니다. 예. 이제 비 안 올 것 같은데요? 한번 차나? 아, 이것도 조금이다. 자, 쭈꾸미. 여기서 이제 꾹꾹 차야 되는데 좀 큰 쭈꾸미인가? 아, 좀 큰 쭈꾸미. 야, 진짜 갑오징어인 줄 알았네. 아, 중간에 쿡쿡 하는 게 없네. 자, 중간에 한번 딱 차줘야 되거든요. 어, 이것도 안 차네. 이것도 쭈꾸미 같아요. 어, 아, 독일이가 잘 꼬시네요. 쭈꾸미는 바로바로 방생할게요. 얘도, 와, 이게 쪽쪽 하는 게 없어요, 이거. 사이즈가 조금씩 계속 커집니다.
자, 쫀득하게 붙어 있네요. 아, 올해 구월 일월 재밌겠네요. 아, 벌써부터 이 새끼발가락 올라간 간 느낌도 어, 계속 나오네요. <laughs> 로드가 미친 거예요, 로드가. 예, 로드, 이거 뭐, 뭐, 실력도 뭐, 실력도 있는 거겠죠. 이봐. 뭐, 지가 먹어, 로드, 지가. 와, 이, 그래서 이 좋은 로드들은 그람수가 얼마 안 나가는 이유가 있다니까. 이, 이, 이런 것도 여러분. 이 말이 돼요. 이, 이런 것도 느껴진다니까, 로드가. <laughs> 예? 이거 보세요, 이거. 쭈꾸미가 바늘만 해요, 바늘. 와. 야, 이 미쳤네, 미쳤어. 와. 지금 탐사, <laughs> 탐사 나왔는데 쭈꾸미가 있는 것도 있는 건데. 와. 놀랍네요. 자, 이번에는 요, 요 친구로 갈게요. 이것도 신제품 에기예요. 나인틴 훅스. 야광의 실리콘 에기예요. 이 돌기가 있는 에기. 이렇게. 자, 아, 이것도 이렇게. <laughs> 어? 뭐야, 얘는. 여기서 이 묵직할 때 한번 꼭 찾아야 되는데. 아, 안 찬다. 아, 쭈꾸미가 그냥 조금 큰 한 휴지 네 장 정도. 아, 오늘 잡은 쭈꾸미 하면 제일 크지 않을까. 어, 그죠? 와, 이봐. 어. 자, 구월 일일 날 이제 여러분들 이런 거 잡으셔야 돼요. <laughs> 이렇게 쪽쪽 한다니까. 쪽쪽쪽. <laughs> 쪽쪽은 했는데 쭈꾸미가 안고 가려고 한 쪽쪽인가 봐. 이봐. 아이. 자, 얘는 지금 작은 쭈꾸미네요. 무게가. 자, 너무 작아도 작다. 그죠? 와. <laughs> 오케이. 가비가 나와야 되는데, 어, 좀 묵직해요. 근데 이런 것들이 갑오징어여야 되는데 또 뭘까? 아, 쭈꾸미, 쭈꾸미가야. 머리가 큰 쭈꾸미네. 이, 이, 이 절대 거짓말 안 한다니까. 여러분들 손도 절대 거짓말을 안 합니다. 이 머리도 마찬가지고 손도 마찬가지고, 랜딩하거나 이 물이 안으로 먹냐 바깥으로 미냐 옆으로 날리냐에 따라서 또 바이트 걸렸을 때 입질이 들어왔을 때에 대한 패턴도 달라요. 고수님들은 이런 것들을 잘 인지하시기 때문에 잘 낚아내시지만, 보이지 않는 나만의 이런 방법들을 저는 여러분들한테 이제 공개하고 오픈하고 라이브로 생생하게 보여드리는 거, 꾸밈 없이. 근데 어 사실 뭐 잘 잡으려고 하면은 이런 거 말씀 안 드리고 저만 잘 잡으면 돼요. 사실 연예인 놀이 하면 돼요. 제 스타일은 아니라는 거예요. 그냥 다 같이 잘 잡고. 어, 이것도 좀 묵직하네요. 이거는 한, 한, 어, 물티슈 큰 거 한 장. 예, 딱, <laughs> 예, 물티슈 딱 큰 거 한 장. 무게만 딱 봐도 뭐, 자, 고, 그런 거를 물이 정면으로 올 때, 밀고 나갈 때, 옆으로 쏠릴 때, 요런 것들 제가 구월 일일부터 쭈꾸미 시작하면 라이브로 어, 생생하게 여러분들한테 좀 전해드릴게요. 바다는 그 상황에 따라서 지금 만약에 제가 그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물이 뭐 이렇게 오거나 밀거나 가거나 옆으로 째거나 할 때, 그때 그래서 제가 그때 현장에서 바로바로 여러분들한테 피드백을 드려야 이해를 바로 하실 것 같아요. 솔직히 말하면 이 로드가 좋은 게 있습니다. 예, 로드가 좋네요 진짜. 가벼우니까 감도도 확실하게 더 좋고, 티탄도 종류가 여러 가지입니다 여러분. 근데 좋은 티탄 쓰셔가지고 감도도 잘 익네요. 아주 미세하게. 와, 이것도 봐봐요. 이런 것들이 한 번씩 중간에 꾹 차면 이제 이건 갑오징어란 말이죠. 근데 이게 꾹 안 차면 이게 좀 사이즈가 좀 되는, 한 물티슈 한 세 장 정도, 아, 두 장 반. 음. 어? 오! <laughs> 물티슈. 이거 너무 작으니까. 아, 이거 사진 한번 찍어야 되겠다. 근데 이거 되게 맛있어요. 이 정도 사이즈가. 음. 살려줄 거예요. 어, 딱 들어가잖아. 인증샷만 찍고 바로 방생. 자, 저 가비는 제 입에 들어갔다 나왔기 때문에 오래 살진 못할 겁니다. 어쨌든 잡은 것들은 다 방생을 했습니다. 오늘 저는 구월 일일 날 진짜 본격적인 쭈꾸미 낚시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갈게요. 히리 날씨.